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여파로 국내외 곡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수입 식재료 가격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.
특히 식용유와 밀가루 가격이 들썩이면서 밥상 물가와 외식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첫 소식 이나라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구의 한 창고형 매장입니다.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식용유 가격에 한참을 고민하던 손님, 식용유 두 박스를 카트에 옮겨 담습니다.
카놀라, 뭐 일반 식용유 일 점 팔 리터 이런 거는 아예 구경도 못 하겠고 조금 걱정됩니다. 계속 가격이 오르면은 또 이것마저도 없어질 수도 있고.
품귀 현상까지 빚어지면서 일부 판매처에서는 판매 수량을 제한하기도 합니다. 이 마트는 이번 달 초부터 식용유 판매를 일 인당 두 개로 제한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식용유를 많이 사용하는 음식점 등 자영업자들은 식용유 확보에 비상입니다. 이 통닭집은 하루에 십팔 리터짜리 식용유 한 통을 쓰고 있지만 최근 거래처가 절반만 공급한다고 통보해 대안 마련에 고심입니다.
거래처에서도 대리점에서 아예 식용유가 안 내려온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코로나 해방되고 장사 좀 할락하니까 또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또 식용유 대란으로 와가지고.
이 같은 현상은 전 세계 최대 해바라기유 수출국인 우크라이나가 전쟁으로 모든 생산과 수출을 중단한 여파로 보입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 세계 밀 생산량 이 위인 인도가 자국 물가 안정을 이유로 밀 수출을 금지하면서 밀가루 가격 상승과 품귀 현상까지 우려되는 상황. 특히 식용유와 밀가루는 빠질 수 없는 식재료다 보니 밥상과 외식 물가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. 실제로 지난달 피자와 짜장면, 치킨 가격이 십 퍼센트 정도 오른 가운데 제빵과 제과 가격까지 들썩이고 있어 당분간 물가 불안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KBS 뉴스 이나라입니다.